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정각 출석하신 안식일 학교 학생 여러분들 너무나 환영합니다. 어, 지금 앞, 뒤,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인사 한 번씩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아서 많이 출석을 안 하신 것 같은데, 네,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낙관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순서를 준비했는데요. 어, 혹시 피피티 넘겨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제가 먼저 성도님들께 어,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 내가 얼마나 낙관적인 사람인가에 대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총 열 개의 문항이며 매우 그렇다 일부터 전혀 그렇지 않다인 오까지 본인에게 해당하는 점수를 매겨주시고 십 번 문제까지 풀고 난 후에 본인의 점수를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피피티 틀어주세요. 네, 어, 잘 보이시나요? 음, 지금 저게 총 열 문제까지 있는데요. 매우 그렇다면 일 번이고요. 어, 가장 그렇지 않다 순으로 오 번까지 진행이 됩니다. 어, 네, 일 번 문제 읽어드릴게요. 나는 보통 가장 좋은 상황을 예측한다. 매우 그렇다 일에서 쭉 전혀 그렇지 않다 오까지 적으시면서 어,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휴대폰에 계산기에 바로 적으셔도 돼요. 자신의 점수를 매기는 겁니다. 이 번, 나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별로 어렵지 않다. 일부터 오까지 해당하는 점수를 적으시면 됩니다. 삼 번, 만약 어려운 일이 생겨도 해결 방법이 있을 것이다. 매우 그렇다 일에서 전혀 그렇지 않다 오까지. 네, 사 번 문제 보여주세요. 나는 항상 나의 미래에 대해 낙관적으로 생각한다. 매우 그렇다 일부터 전혀 그렇지 않다 오까지. 오 번, 나는 친구들을 정말 좋아한다. 일부터 오까지. 육 번, 나는 열심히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이것도 일부터 오까지.
다 체크하셨나요? 네, 칠 번으로 넘어갈게요. 나는 보통 생각대로 일이 풀릴 것이라고 기대한다. 팔 번. 나는 쉽게 당황하거나 화를 내지 않는다. 구 번. 나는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다. 네, 마지막 십 번. 나는 내게 일어나는 나쁜 일보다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각한다. 나, 나쁜 일보다 좋은 일을 더 많이 생각한다. 네, 십 번까지 이 정답을 다 더해서 나오는 숫자를, 어, 본인의 낙관 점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결과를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제가 결과를 공개하기 전에 앞서서 내가 낙관적이지 못하다고 해서 내가 나쁜 사람이 된다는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결과 보고 나서 좌절하거나 우울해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가 바라는 거는 이 객관적인 자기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조금 더 건강하게, 어, 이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기를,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준비했기 때문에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십 점에서 이십 점 사이에, 어, 점수를 받으신 분은요. 당신은 훌륭한 낙관주의자다. 당신은 미래가 긍정적인 많은 기회와 성공적인 결과로 가득 차 있다고 믿는다. 당신은 뛰어난 대처 전략과 높은 동기를 가지고 있으며 훌륭한 인내심의 소유자이다. 네. 이십일 점에서 삼십 점 사이의 성도님들은 당신은 잠재적으로 낙관주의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당신은 일이, 일이 잘 풀릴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조금만 노력한다면 당신은 더 훌륭하고 더 낙관적인 대처 전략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자, 이제 삼십일 점부터 사십 점 사이. 당신은 비관주의로 기우는 경향이 있다. 당신은 상황이 과연 긍정적으로 풀릴 수 있을까 의문을 품으며 최악의 결과를 상상하는 경향이 있다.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는 낙관성을 높이는 훈련을 할 필요가 있다.
마지막 사십 점에서 오십 점 사이는요. 당신은 비관적 사고에 빠져 있다. 당신은 부정적인 대처 전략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당신의 동기와 인내심, 건강 그리고 실행 능력에 악영향을 끼친다. 지금부터라도 밝은 면을 보도록 노력해야 한다. 입니다. 지금 다 자신이 어느 범위에 있는지를 확인을 하셨죠? 네. 자, 그렇다면 낙관주의가 왜 좋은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낙관주의의 이점, 첫 번째는 덜 우울하고 덜 시무룩하다. 두 번째, 신체적으로 영적으로 더 건강하다. 그리고 부정적인 면보다 긍정적인 면을 더 적극적으로 찾는다. 그리고 일과 가족관계에서 더 높은 수준의 성취를 이룬다. 스트레스를 덜 받고 몰입의 경향을 더 많이 누린다. 비관주의자들보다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 능력을 더 많이 느낀다. 면역 기능도 좋다. 인생에서 행복감과 만족감을 더 많이 경험한다. 등의 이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많은 이점들이 있겠지만 제가 정리한 부분은 이 정도이고요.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비관주의, 비관주의자들보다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 능력을 더 많이 느낀다라는 부분인데요. 어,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 능력을 많이 느낀다라는 것은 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 앞에 주어지는 상황에 대한 감정이나 생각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라는 말인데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나 뭐 어떤 일상생활에서 나한테 닥치는 일들 중에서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굉장히 좌절감을 느끼고 그로 인해서 짜증이나 화가 어, 치밀어 오르는 그런 경우가 많아지는데, 그렇게 되면 또다시 관계나 상황이 어, 잘못 흘러가게 되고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어, 내가 낙관적이다 혹은 낙관적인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다라고 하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일지라도 그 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찾아서 행동하고 또 조절을 하면 내 스스로 안정감을 찾게 되고, 그러면서 불안이나 화가 줄어들게 되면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다라고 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관적인 것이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체적인 건강을 해, 그 챙기기 위해서는 식이요법도 하고 운동도 하고 하는데, 정신적인 건강을 챙기는 것에서는 조금 무심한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신 건강을 챙기지 않는다면 우리의 몸을 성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식이요법하고 운동하고 이런 거는 청소를 하는 의미지만 정신 건강을 챙기지 않는 것은 문을 꽉꽉 닫고 청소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체적인 건강과 심리적인 건강을 함께 같이 다뤄가야 되고 계속 신경을 써야 한다는 어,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낙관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어떤 구체적인 어, 실천 방법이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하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부정적인 생각이 들려고 할 때 즉시 긍정적인 다른 생각으로 전환하기. 그리고 부정적인 일들을 곱씹는 행위를 저항하기. 계속 부정적인 상황에 빠져 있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서 빨리 상황을 타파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은 운동을 해야 하는데요. 운동 피피티요. 네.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 삼십 분씩 빨리 걷기, 땀이 날 정도로 유산소 운동을 하기, 뛰기나 뭐 수영 같은 거, 자전거 타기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관계를 형성해야 되는데 긍정적인 사람들과 자주 어울려야 합니다. 자신감 있고 쾌활하고 도움이 되는 사람들과 사귀도록 노력하는 것이 낙관적인 사람이 되는 데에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네, 다음. 네, 뉴스를 보거나 듣는 시간을 좀 제한해야 합니다. 뉴스에서는 어, 마냥 좋은 이야기만 하지는 않죠. 대부분은 부정적인 이야기, 어떤 사건, 사고들을 다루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하루에 삼십 분 정도만 보고 듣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저기 자기 대화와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사건, 사고에 너무 노출이 되면 우리가 자꾸 그런 비관적인 사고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네, 다음은요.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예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 우리 일상에서 많은 일들을 하는데 이런 일들 가운데서 아, 이 일은 잘못될 거야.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러한 생각보다는 잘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행동을 하는 것이, 어, 이 낙관적인 사람이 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새로운 것들을 경험해야 합니다. 지금 저기 나오는 것처럼 자전거, 수영, 식물 기르기, 그림 그리기, 뜨개질 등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것들을 경험을 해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일상에서 하던 것들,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들만 하다 보면, 어, 이건 뭐 당연한 거, 그리고 조금, 음, 뭐랄까 그냥 지루한 일상이 되어버리는데 새로운 것들을 함으로써 성취감도 얻게 되고 그리고 내면의 자신감을 소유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웃들과 인사하고 친밀감을 형성하는 거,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뭐 무료급식 봉사라든지 양로원 봉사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하는 교회 봉사 같은 것들을 자주자주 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와 찬양 드리기입니다. 하루를 마칠 때 감사일기를 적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정기적으로 감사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낙관적이며 잘 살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더 많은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실천 방법을 한꺼번에 다 하시라는 말씀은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보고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낙관적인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 순서를 준비했고요. 마지막으로 성경 구절 하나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네. 하나님께서 바라는 우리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말씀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